김건희 여사 청탁 의혹을 둘러싼 특검팀이 통일교 본부를 압수수색하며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주요 핵심 인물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도 예정됐는데 그 배경과 의미를 살펴봅니다. 지난 십팔 일 특검팀은 경기 가평군에 위치한 통일교 본부를 직접 압수수색했습니다. 현장에서는 곳곳을 꼼꼼히 확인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김건희 여사의 통일교 유착 의혹, 건진법사 청탁 의혹에 대한 수사의 일환입니다. 윤모 씨에 대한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를 두고 영장실질심사가 삼십일 일 오전 서울중앙지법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검팀은 윤 씨가 이천이십이 년 샤넬백과 다이아 목걸이 등 고가의 선물을 전달하며 김 여사에게 현안 청탁을 시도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청탁의 세부 내용에는 메콩강 개발, 와이티엔 인수, 대통령 취임식 초청 등도 포함됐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이번 영장 발부 여부에 따라 수사의 속도가 더욱 빨라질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통일교 관계자와 김 여사, 건진법사와의 여러 정황은 향후 추가 수사를 통해 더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압수수색과 영장심사 결과에 따라 파장이 예상됩니다.